무인 매장이라 창업을 하고 나서도 이전의 생활에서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점이 창업을 결정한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일일 1시간 투자가 무인 매장 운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점포 창업과 투잡 창업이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빵꾸똥꾸 문구야 광명 빛가온점 점주 박장흠입니다. 11월 18일 날 오픈해서 운영한 지 한 달 정도 되었습니다. 가맹 창업 상담 때 상권 분석 후 예상한 매출이 유지되고 있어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직장을 다니다가 아이가 생긴 후로는 두 아이를 키우는 전업주부로 지냈습니다. 아직 아이들이 어린데도 시작을 했고 매장 운영 경험이 없는데도 문제없이 일할 정도로 어렵지 않습니다. 창업박람회 첫날 상담을 받고 브랜드를 알게 되었습니다. 박람회 현장에서 본사 측에서 상권 분석이나 예상 매출에 대한 많은 설명을 해주셨고 그 결과 바로 다음날 계약을 결정할 정도로 현장 상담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아니요, 너무 간단해요. 무인 매장이다 보니까 상품이 도착하면 한두 시간 진열하고 매장을 정리하고 청소하고 키오스크 잔동 관리하고 나면 끝나요. 아무래도 상담을 해주신 부장님이 많은 질문에도 항상 자세히 답변해 주시고 상권 분석이나 예상 매출도 와서 봐주시고 오픈 전부터 지금까지 궁금한 게 생길 때마다 바로 질문 드려도 빠르게 대응해 주시니까 항상 감사하죠. 빵꾸똥꾸 문구야는 어린 아이 손님이 많아요. 아이들이 상품을 보면서 너무 즐거워하고 만나면 생겨서 너무 좋다고 얘기하는 걸 들으면 아이들에게 필요했던 공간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 잘했다는 생각이 들죠. 우선 첫 번째는 무인 매장으로 인건비가 들지 않아서 좋고요. 두 번째는 밀키트나 아이스크림처럼 계절 상품이 아니고 1년 내내 인기 있는 상품들이라 시즌 관련이 없다는 게 좋고요. 세 번째는 본사에서 다 알아서 자동으로 물품을 보내주고 신상품을 보내주고 점주 입장에서 운영을 쉽게 해주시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창업을 결정한 후 오픈 일정이 결정되고 나니 모든 일정이 일사천리로 진행되어서 점주가 직접 움직일 일이 없더라고요. 코로나 상황을 너무 잘 고려해서 본사가 움직이셔서 만족하게 창업한 것 같아요. 창업 박람회 첫날 상담 후 바로 오픈을 결정할 정도로 컨셉이나 본사의 시스템이 모두 마음에 들었습니다. 현재 코로나 상황에서도 운영에 영향이 없다는 점, 무인 매장이라 창업을 하고 나서도 이전의 생활에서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점이 창업을 결정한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담당 부장님이랑 필요할 때마다 전화드리고 여쭤보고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가 발생하면 즉각적으로 해결이 가능해서 이전에 매장 운영 경험이 없어도 전혀 걱정이 없어요. 너무 고된 창업을 선택하시면 하루 종일 매장에 붙어 있어야 하고 일도 많아서 몸도 마음도 금방 지치는 경우가 많은데 빵꾸똥꾸 문구야는 기본적인 시스템이 자동화되어 있어서 문도 자동으로 열고 닫고 점주가 많은 일을 하지 않아도 운영이 가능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열심히 돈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루에 일정한 시간만 투자하면 매장을 운영하며 가족과의 건강한 생활이 가능한 빵꾸똥꾸 문구야 창업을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빵꾸똥꾸 문구야 광명 빛가온점 점주 박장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빵꾸똥꾸 문구야 온라인 마케팅부 이태희 부장입니다. 22년간 문구 유통 전문회사인 오피스넥스가 론칭한 무인 문구점 빵꾸똥꾸 문구야는 학생과 학부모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키오스크와 자동 발주로 운영되는 편리한 매장 운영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빵꾸똥꾸 문구야는 학습에 필요한 학용품뿐만 아니라 군것질거리, 과자류, 두뇌와 촉감 활동에 도움이 되는 장난감을 눈치 보지 않고 만져보면서 선택할 수 있어 학생과 학부모님도 모두 좋아하고 있습니다. 가맹 점주님은 상품 진열과 청소, 키오스크 관리에 일일 한두 시간 정도만 투자하고 있습니다. 확장입니다. 빵꾸똥꾸 문구야는 지난 8월 론칭 후 4개월 만에 50호점을 오픈하여 예비 창업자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프랜차이즈 박람회를 통해서 더 많은 예비 창업자에게 빵꾸똥꾸 문구야를 소개하여 가맹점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무인 운영 신규 창업입니다. 사람을 채용하고 관리하고 근무시키는 일은 창업자에게 매우 힘들고 고된 일입니다. 그리고 매년 최저인건비 인상으로 창업자가 수익 있는 창업을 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직원 채용 관리의 어려움과 인건비를 생각하면 무인 창업의 장점은 매우 많습니다. 일일 1시간 투자가 무인 매장 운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점포 창업과 투잡 창업이 가능합니다. 저희 빵꾸똥꾸 문구야는 1억 미만의 자금으로 무인 매장을 운영할 수 있어 예비 창업자의 관심이 매우 많습니다. 소자본 창업, 1인 창업, 무인 매장이 요즘 대세인 것 같습니다. 대부분 1억 미만의 자금으로 1인 창업과 무인 매장을 찾고 있습니다. 저희 빵꾸똥꾸 문구야는 1억 미만의 자금으로 무인 매장을 운영할 수 있어 예비 창업자의 관심이 매우 많습니다.
특별히 준비할 사항은 없습니다. 상권과 입지를 본사가 함께 조사하면서 점포를 선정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장 계약 후 약 7일 정도면 오픈할 수 있습니다. 매장 내 외부 실사와 간판 시공, 키오스크, CCTV 설치, 그리고 상품 진열 후 운영 교육으로 진행됩니다. 오픈을 준비하면서 자연스럽게 주변의 학생과 학부모님들에게 홍보가 되고 개업 당일에는 많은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최근 학교와 아파트 주변에 문구점이 없기에 무인 문구점에 대한 관심은 매우 높습니다. 담당 슈퍼바이저를 지정해 필드에서 가맹점주님을 지원하고 본사 지원팀은 유선으로 가맹점주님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가맹점과의 공동 성장을 위해 항상 새로운 상품을 기획하고 개발하여 가맹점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소자본 투자와 일일 한두 시간 투자로 얻는 수익에 대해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다점포 창업과 주변 지인에게 소개하여 가맹점을 개설하는 사례가 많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무인 문구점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을 알려 창업하시도록 기회를 드리고 싶습니다. 창업 자금을 최소화하기 위해 800만 원의 가맹비, 교육비, 출장비를 면제하여 창업하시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최근 문구업은 사양업종으로 전환되고 있는데 이는 지자체에서 학습 준비물의 무상 지급과 온라인 쇼핑몰 성장, 오프라인 대형 매장 확장 등으로 주변에서 문구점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이에 아날로그 감성의 문구점을 신세대에 맞는 무인 시스템을 도입한 디지털 문구점으로 변화되어 문구 업종의 새로운 부흥을 만들 것으로 확신합니다. 오피스넥스는 2000년에 회사를 설립한 문구 유통 전문 회사로서 2008년에는 국무총리상 수상과 2012년에는 대통령상 수상을 정부로부터 문구 사업 발전과 프랜차이즈 시스템을 대해 인정받은 회사입니다. 무인 문구점 사업은 22년 경험의 문구 유통 전문 회사인 빵꾸똥꾸 문구야와 함께 시작하십시오. 지금까지 빵꾸똥꾸 문구야 온라인 마케팅 부장 이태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에서 모든 걸 알려드립니다. 과장 말고 사장하자. 제64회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 코엑스 월드전람.